진짜 엄청난 것을 국감장에서 터뜨렸습니다. 윤어게인이 계속 트럼프가 우리 윤석열을 구하러 올 거다, 뭐 이런 얘기 계속했잖아.
음.
항공모함만 갖고 온다 막 그랬잖아요.
뭐 그랬잖아.
예.
근데 그거 볼, 들을 때마다 우리가 이렇게 웃고 한심하게 생각하고 허황되게 생각했잖아요.
그렇죠. 음.
네.
그런데 그게 자기들끼리는 근거 없는 얘기가 아니었어.
음.
음. 실제 윤석열의 대통령실에서 계엄 바로 다음 날 트럼프에게 도움을 요청을 했습니다.
다음 날.
실제 이거를 어제 밝혀낸 거거든요.
맞아요. 음.
이거 엄청난 뉴스입니다.
네.
이거 진짜.
대단한 거죠. 어, 맞아요.
자, 어제 국감장의 모습 잠깐 영상으로 보고 오겠습니다.
놀랍게도 말입니다. 십일 개월 이상 숨겨온 건데요. 외교부 장관 이름으로 주미대사한테 어, 공문을 보내가지고 백악관하고 트럼프 당선자 측에다가 아래의 내용을 설명해달라라고 하면서 설명의 요지를 두 장짜리를 보냈다고 하는 제보를 제가 받고 확인해 보니까 사실 같아요. 발신은 외교부 장관으로 되어 있고 수신은 주미대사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당시 조현동 주미대사가 받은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국회는 스물두 건의 정부 관료 탄핵 소추를 발의하고 판사를 겁박하고 검사를 탄핵하여 사법 업무를 마비시키고 등등등등 쓰고요. 헌법의 규정에 따라서 비상계엄 선포 및 해제의 조치를 취했다. 윤 대통령은 평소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확고한 신념과 기독교적 가치관에 따라 종북 좌파 및 반미주의에 대항하고자 하는 입장을 견지하고 있다. 이렇게 백악관에 전해달라 하고요. 트럼프 측에 대한 추가 설명 요지 이렇게 되어 있는 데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어, 신정부하고도 미국의 신정부하고도 이런 입장에 기초해서 관계를 맺어 나가겠다. 윤 대통령은 국가 운영에 관한 트럼프 당선인의 철학을 지지하는 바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신념과 기독교적 가치관에 입각하여 대한민국을 운영하려 노력해 왔다. 이렇게 설명해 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답변도 왔다고 그래요. 장관 이름으로 이걸 보내고 장관을 움직일 수 있는 자가 누구, 누구겠습니까? 제가 보기에 그 결재 라인을 보니까 김태효, 신원식까지 되어 있어요.
김태효. 와.
이 김태효가 지시한 것 같은데 어, 제가 볼 때 이게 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아, 야, 이거 어마어마. 십이월 사일에.
음.
아, 의원님 이거 진짜 저 깜짝 놀랐어요. 이거 보고.
네, 저도 제보를 받은 것인데요.
음.
어, 아주 정확한 제보입니다.
음.
사실 이게 어, 십이월 삼일 밤 내란을 일으킨 이후에 어, 국회가 해제 의결하고 나서 윤석열은 지금까지도 자기는 그 뒤로는 아무것도 안 했다.
네. 네. 네.
음.
그런 말을 지금 재판장에서 반복하잖아요.
그렇습니다.
완전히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음.
아.
십이월 사일 날 처음에 대통령실에 있는 외교비서관 이충면이라고 하는 비서관이 외교부에 있는 담당 직원한테 이 서한을 보내라고 시킵니다.
어.
그랬더니 그 직원이 애국자예요.
저는 못하겠습니다.
오.
아.
저 옷 벗겠습니다.
와.
음음음.
이렇게 버틴 거예요.
와.
네.
와.
그래서 이 십이월 사일 날은 못 보냈습니다.
아.
그리고 십이월 오일 어, 열한 시 반에 지금 보냈다고 돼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어, 아마도 밤에 긴급하게 어, 결재 라인을 동원한 것 같아요.
음.
아.
그러니까 장관 명의로 주미대사한테 바이든 대통령하고 트럼프 대통령 측에다가 이 문서를 전해달라고 할 수 있도록 장관을 움직일 수 있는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아, 대통령이죠.
대통령이죠.
당연하지요.
예예예.
네. 그때는 직무정지 상태가 아닙니다.
대통령 맞습니다.
네.
그래서 대통령이 지시한 것으로 보이고 그
음.
와.
결재란에는 보면은 라인에 신원식, 김태효 이렇게 나갑니다.
와.
음.
그리고 발신이 장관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볼 때는 그 문서가 이제 저 사실이지만 음. 공개가 되려면 이게 삼 급 비밀로 묶어놨거든요. 얘들이 혹시라도 이 문서가 공개되면 자기들 제이 내란을 일으키려고 했다는 증거가 될까 봐 삼 급 비밀로 묶어놨다고 합니다.
아, 묶어놔 버렸어요. 아. 와. 씨.
그러니까 이 문서가 사실은 수사가 아니면은
아, 볼 수가 없군요.
음음.
보기가 어려운 거죠. 물론 지금 대통령실에서 검토를 시켜가지고 외교부가 비밀 해제 절차를 밟을 수도 있는 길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
음.
그거는 저희들이 따로 검토를 할 예정인데 어쨌든 어, 그런 짓거리를 한 걸 봐서는 자기들도 재발에
네. 와.
음.
저리, 재발이 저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음.
와.
<clears throat> 명백하게 미국에다가 구원 요청을 보내면서
음.
네.
음.
어, 자신의 권력을 유지 혹은 연장하려고 하는 제이 내란을 획책했다는 확실한 증거다.
음.
이렇게 볼 수 있는
네.
음음음.
거죠.
결국
와, 아니 그러면 일단은 그 주미대사에는 보낸 거는 맞고, 그러면 그 다음 주미대사가 이 문건을 당시 백악관, 바이든의 백악관 트럼프 당선인에게 전달됐는지의 여부는 아직까지는 알 수가 없는 거죠.
맞습니다. 네. 제가 여기서 처음 확인을 해드릴 수 있는데요.
네.
어, 어.
바이든 측하고 트럼프 측에 전달이 됐다고 합니다.
전달이
전달이.
그리고 답도 왔다고 합니다.
와.
답까지 왔어요?
답이 어때요?
음.
그래서 어 여러 가지 이제 외교적인 어 관행상 상대국의 내용에 대해서 확인하는 건 사실은 여러 가지 측면에서도 어 문제가 있을 수 있어서 어 대강 어 미국 정부가 그동안 공식적으로 발표한, 즉 어, 커트 캠벨 그 당시 바이든 정부의 국무부 부장관이
아, 네네네.
음.
이야기를 했던 십이월 사일 오일 반복적으로 했던 워딩이 뭐냐면은 아주 잘못된 판단이다 라고 하거나 어, 한국 국민들의 민주주의에 대한 열망을 지지한다든가
음.
음.
라고 하는 그런 공식 워딩에 어, 제가 볼 땐 다른 표현이거나 유사한 표현이 담겼을 것으로 저는
네. 아.
음.
판단하고 있습니다.
아, 아, 그거는 그래도 다행이네.
음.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저 예.
그리고 트럼프 측에도 어, 제가 알기로는 우리가 알만한 음.
와.
그리고 이후에 백악관에 입성한 사람을 이제 경유해서 보고가 됐을 것으로 그렇게 음. 추정이 되고요. 저도 그 정황을 들었는데 어, 답도 아마 유사한 내용으로 바이든 대통령과 유사한 내용으로 왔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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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아니 전두환이 그때 그 계엄을 선포하고 내란을 일으켰을 때도 그때도 사실 미국에 접촉해서 승인을 받으려고 했었어요.
와.
그리고 미국이 거의 방치하듯이 해서 결국 진행이 된 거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이제 윤석열 입장에서 그때 케이스를 생각했겠지.
어.
미국이 승인해주고 조용히 있어야만 이 쿠데타가 그러니까 내란이 성공할 수 있다고 판단한 것 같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미국을 접촉을 하는 거지 결국은.
아.
근데 당시에 당시에 미국은 상당히 윤석열의 이 내란과 관련해 가지고 상당히 부정적인 기류를 가질 수밖에 없었던 하나 상황이 있었는데 미국 연합사 그러니까 주한미군 사령관이 우리 한국 부사령관에게 연락을 해서 무슨 일이 일어났냐라고 물어봐야 될 거 아니에요.
와, 끔찍하다 진짜. 아.
그래야지 미국에 보고를 하니까. 근데 부사령관이 연락을 안 해버리고 잠적을 해버린 거예요.
음, 음,
아.
그래서 더 거기에서는 정보 채취가 안 되기 때문에 더 부정적인 기류가 확산됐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이렇게 자기들이 도움을 청해 놓은 게 있으니까 이거를 근거로 해가지고 그동안에 계속해서 뭐 트럼프가 우리 구하러 온다 이런 얘기들이
음. 그렇지.
그러니까요.
네.
당시에 계속 나왔던 거야.
맞아.
이게 막 그냥 하늘에서 뚝 떨어진 허황된 얘기가 아니었나
음, 음.
그렇죠.
봐.
문득 떠오르는 게 김태효가 윤석열 파면되고 미국 뜬금없이 가가지고 그거 왜 가냐
맞아, 맞아.
어, 어, 맞아.
막 이랬었잖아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아직 모르고 뭐 그, 네.
음. 몰라요. 예.
그것도 개, 뭐 연결이 돼 있나?
아니, 음,
그래서 저도 <clears throat> 이 라인이 어떻게 움직였을까 음.
아,
추측해 보면 사일날 외교부 담당 직원이 거부 의사를 밝히면서 사표를 내겠다고
야.
음,
어, 나오니까 큰일 났다 싶으니까 어느 라인이 움직였을까 그 상황을 아마 제가 보기에 김태효 정도가
그러겠죠. 음, 음,
아,
대통령한테 보고를 하고 음. 대통령이 직접 지시를 해서 장관까지 움직이게 되는
네.
음,
아,
이런 이제 결과가 나왔을 것 같고요. 그걸로도 불안하니까 아까 말씀하신 대로 직접 방미도 하고 예, 여러 가지 수단을 썼던 것으로 그렇게 보여요.
네. 와, 살펴볼 게 지금 한두 가지가 아니야.
그러네.
네.
음,
그런 과정 속에서 아마도 그 저에겐 아킬레스건입니다만 음. 트라우마지만 음. 브래드 셔먼이 한국에 뭔가 좀 경고의 사인을 보내려고 했던 건 아닌가 하는 생각까지도 저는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실제로 브래드 셔먼 의원도 제가 여러 차례 만났는데요.
어, 네네.
브래드 셔먼 의원이 어, 한국에서 그런 이제 소위 어, 내란을 유지하려고 하는 조직적 움직임이 지속되고 있다는 상당한 정보를 가지고 있다는 이야기를 본인이 그 당시에도 했었거든요.
네. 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 오히려 브래드 셔먼 의원은 공개적으로 그런 정황에 대해서 오히려 밝힘으로써 미국이 민주주의 한국,
와. 음.
음.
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지지한다라고 하는 확고한 입장을 오히려 어, 좀 전하려고 굉장히 애를 썼던 것으로 그렇게
아.
아.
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런 거를 지금 보니까 이 윤석열의 친위 쿠데타가 막힌 게 얼마나 기적 같은 일인지 몰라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수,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쿠데타를 성공시키려고 했던 이 상황에서도 우리 국민의 저력이 결국 막아냈고 이재명 대표를 포함한 민주당 의원들이 막아낸 거 아니겠습니까?
와.
이건 정말 그 하늘의 도움, 도움이 아니면 어려웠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고 정말 목숨 걸고 싸워준 분들이라는 고마움이 다시 생각나는 거예요. 그러면.
그러니까 미국의 국회의원들도요,
네.
네.
저희들한테 만나면 물어보는 게 굉장히 사실은 놀라운 일이고 기적 같은 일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런 것 같아요, 진짜.
그러니까 자기들이 만약에 그런 일이 똑같이 생겼을 때 과연
네, 네.
음, 음,
미국에 있는 대법원이나 미국에 있는 기관들이나 공무원들이나 군인들이 한국처럼 움직였을까, 그런 이야기를 오히려 미국
아. 그렇죠.
맞아.
국회의원들이 저, 저희들한테 하더라고요.
음,
네.
그 당시에 제가 이거 보도를 좀 찾아보니까 지금
어.
음, 음,
보니까 굉장히 어색한 게 뭐냐면 김태효가 미국 가가지고 국가안보실의 부보좌관을 만나요.
음,
음. 안보실 사람 만나서 조선업을 협력하고 그래서 왜 갔냐라고 하니까 안보실 그 당시 입장이 신원식이 이전에 방미 협의를 했고
아이.
음.
한덕수가 트럼프랑 통화를 했고 그 다음에 그냥 내가 간 후속 조치일 뿐이다.
그건 말이 안 돼. 그때 뭐 그럴 때가 아닌데.
그렇죠. 그러니까. 야, 이거 이상하네.
야, 근데 지금 김태효는 완전히 비껴져 있거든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조사가 필요해요.
예. 아, 정말 미치겠습니다.
음, 음.
그래서 형법상 이게 문제가 되는 게 결국은 팔십칠 조가 내란이라는 조항이잖아요.
네. 음,
네.
구십 조는 거기에 대한 예비, 음모, 그리고 선동, 선전 요 조항이거든요.
음, 음,
네.
그렇게 선동과 선전을 하는 경우는 음. 앞에 팔십칠 조의 죄와 똑같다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음,
우두머리는, 내란의 우두머리는 사형, 그다음에 어, 주요 임무 종사자 같은 경우 사형 오 년 이상 음.
음. 종사자.
이렇게 되어 있고, 부하 수행자들은 오 년 이하 음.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명백하게 내란을 일으켰던 것을 선동, 선전한 것이죠.
음, 음,
음.
네.
예.
야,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진짜 이건 뭔가 좀 수사가 진행이 돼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음. 진행돼야 돼요. 음, 맞아요. 음,
네.
이거 아주 새로운 국면이 열린 거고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음, 음.
이 종편에서 이게 왜 어떤 식으로 다루나 몰라.
이런 얘기는 전혀 안 나오죠.
안 다뤄? 안 해요.
안
안 해 또?
음,
전혀 안
나, 안 해요?
안 해, 안 해.
나오죠. 뭐 기껏 해봤자 뭐 윤석열, 김건희 오늘 같이 동시에 헌정사상 처음으로 대통령 부부 재판 출석.
어.
끝.
같은 재판 정도 아닌데 그게 뭐 그렇게 대단한 뉴스냐 임마.
그러니까 에?
이 자식아.
지금 나한테 얘기한 거야? <laughs> 전달하는 거잖아.
자식. <laughs> 알겠습니다. 와, 이거 정말 엄청난 일이 있었습니다.
네.
꼭 좀 여러분께서도 관심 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김영배 의원님과는 저희가 여기서 인사를 나눠야 될 것 같은데요. 끝으로 하실 말씀 혹시 있으시면 짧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그 최욱 씨를 비롯해서 오늘 여기 계신 분들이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지켜주신 겁니다. 제가 보니까 정말 국민들과 시민들이 안 계셨으면 대한민국이 정말 어떻게 이렇게 멀쩡하겠나 싶습니다.
아유, 맞아요.
그날 탱크 앞에서 그리고 국회 정문 앞에서 막아 계시던 그 국민들의 기상이 오늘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 아닌가 그런 생각하고요.
네. 아, 맞아요. 네.
저희들도 그걸 잘 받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김영배 의원이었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